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인복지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거복지시설. 주거복지시설의 포인트는 주거란 먹고 자는 곳을 말해요. 예전에 이런 곳을 우리는 양로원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양로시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그게 큰 곳이면은 양로시설이고 가정처럼 아담하고 작은 곳이면 노인 공동생활가정이라고 불러요. 예전에는 요양시설이 없던 시절에는 많았죠. 그런데 그때 있었던 시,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들이 현재는 노인요양시설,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으로 많이 어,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이분들에게 이곳에 들어와서 집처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입소, 들어와서 사는 것을 말하죠. 어, 입소시켜서 특히 아침, 점심, 저녁 밥의 문제가 가장 크죠. 그래서 밥과 관련한 가사 서비스와 관련된 편의를 중심으로 제공하는 곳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곳이 크면은 양로시설이고 가정처럼 아담한 곳이면 노인 공동생활가정이다. 자, 노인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아파트를 지어서 집을 임대해주는 사업이 있어요. 그게 바로 노인복지주택 사업인데 어, 주택공사에서 아파트를 짓지요. 주택공사 단독으로 짓는 게 아니라 정부의 정책과 어, 협약해서 지어요. 특히 노인 문제가 심각하고 노인의 사각지대, 그 다음에 노인 인구가 많은 곳을 선정해서 짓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의료복지시설, 의료, 앞에 의료가 붙었죠? 그러니까 의료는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요양 대상자, 치매, 중풍, 노인성 질환, 그리고 수발이 어느 정도 필요하신 분들에게 어, 그렇죠. 가, 일상생활, 가사 서비스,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 밥과 그 이외에 요양과 관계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을 말해요. 그래서 열 명 이상을 모인 곳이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런 곳을 노인 요양시설이라고 부르고 열 명이 안 되는 딱 아홉 명만 모시고 있는 곳을 앞에 요양을 붙여서 요양 대상자를 우리는 아홉 명까지만 모시고 있는 작은 시설이에요 라는 표현으로 노인 요양 공동생활가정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사회복지사, 간호조무사, 간호사, 요양보호사, 때에 따라 이제 오십 명이 넘어가는 시설이면은 물리치료사, 영양사, 조리사 이런 분들이 이제, 어, 여기서 함께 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료복지시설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라. 그러면은 앞에 요양이 붙은 것을 찾으시면 돼요. 노인 요양시설, 요양 공동생활가정. 자, 요양 공동생활가정 같은 경우에는 요양에 상당한 서비스 이렇게 나오면서 그렇죠. 가장과 같은 주거 여건, 이러, 이게 포인트예요. 가장과 같은 주거 여건. 그러면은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만 나오면은 이, 이럴 때는 공동생활 가정이에요. 하지만 앞에 치매, 중풍, 와상, 노인성 질병자에게 가장과 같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렇게 말하면 정답은 요양 공동생활가정. 그러니까 시험 문장을 읽을 때 요양 대상자를 언급하면 요양 대상자를 모시는 곳이에요. 그게 큰 곳이면 요양시설, 작은 곳이면 요양 공동생활가정. 자, 노인 주거복지시설로 옳은 것을 찾아라. 그러면은 앞에 요양이 없는 거예요. 건강하신 분들이니까. 그래서 양로시설, 노인 공동생활가정, 노인복지주택 이런 거를 찾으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가복지시설이 있어요. 여가란 뭐냐? 어, 남는 시간이죠. 남을요. 남는 시간을 좀 재미있고 의미있게 보내는 곳이에요. 그래서 노인 여가복지시설은 이제 그렇죠. 노인 인구가 많고 좀 잘 사는 동네일수록 좀 많은 편이죠. 그래서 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이렇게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을 무엇이라고 부르냐? 그러면 정답은 여가복지시설. 여가복지시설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라. 그러면 노인복지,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노인복지관은 그렇죠. 남는 시간을 어, 의미 있게 보내는 곳 중에 가장 큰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뭔가 배우는 거, 교양과 관련된 거, 취미, 건강 증진, 예방 이런 그 여가와 관련된 토탈 서비스를 다 제공하는 곳이 노인복지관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로당은 주로 아파트 단지나 어떤 마을에 있죠. 그래서 이제 거기 모이신 분들이 대부분 뭐예요? 이웃 사촌들이에요. 그래서 친목을 도모하고, 우리가 경로당 딱 생각나면 뭐가 생각나요? 떠올리면 그렇죠. 어르신들이 모여서 고스톱 치는 거 생각나죠? 어, 그런 곳이 경로당이에요. 다 이제 노인 교실이 있죠. 교실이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은 여기는 남는 시간을 주로 무엇이 중심이냐? 그렇죠. 교실이니까 배우는 거. 그래서 학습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곳. 그럼 배운다는 뭐냐면 자기 개발이에요. 자기 개발. 그래서 배운다라는 말이 들어가면 자기 개발이고 자아 실현이다. 그럼 자아는 뭐냐? 나예요. 나. 나를 높은 곳에 올려놓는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한다. 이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무엇인가 우리를, 우리가 자꾸 뭘 배우러 다녀요. 그러면은 나는 나의 시간 대부분을 자기 개발에 많이 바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요양보호사를 배우는 거, 이것도 자기 개발에 들어가고 자아 실현에 들어가는 아주 건전한, 어, 여가 생활입니다. 자, 재가 노인복지시설. 그러면은 재가란 무엇이냐? 재가는 머물 재자에 집가자. 자, 장기, 노인 장기 요양 제도의 주 목적은요. 이 요양 등급을 받으신 분들을 시설에 입소를 시키거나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노인병원에 입원을 시키거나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사는 집에서 최대한 사는 거죠. 살, 살 만큼 살다가 내가 정말 이제는 잔존 능력이 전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그럴 때 이제 어쩔 수 없는 선택의, 선택으로 가는 곳이 이제 시설인 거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잔존 능력을 최대한 북돋아 주면서 그 다음에 내가 사는 집에서 모든 서비스를 받다가, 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고 그곳에서 돌아가시게 하는 거, 그게 이제 장기 요양의 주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앞전에 그 노인을 위한 유엔의 원칙 다섯 가지 중에 맨 처음 배운 게 독립의 원칙이었어요. 그 독립의 원칙의 그 밑에 육 번을 보시면 이런 말이 있죠. 가능한 오랫동안 가정에서 살 수 있어야 된다. 거기서 말, 거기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가정, 가정이라는 것은 재가를 말해요. 그것도 어떻게 살 수 있어야 되냐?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가 아니라 스스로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등급을 받은 요양 대상자들이 집에 있으면 찾아가는 서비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찾아가요. 그것을 방문 요양 서비스라고 해요. 그래서 두 시간 또는 두 시간 반, 세 시간 이런 시간을 정해서 요양과 관련된 서비스를 어디서 받냐? 내가 사는 집에서 받아요. 자, 그 다음에 이분들이 이제 집에 계시면 목욕차가 이제 찾아갑니다. 그래서 목욕 장비를 갖춘 차가 찾아가서 거품이 나는 샤워를 하는 거죠. 그래서 방문 목욕. 그리고 이 방문 목욕은 어떤 근거로 하고 있냐? 우리가 이 옴이라는 질병이 있어요. 옴은요, 어디에서 오는 게 아니라 씻지 않는 사람의 몸에서 스스로 생기는 진드기예요. 이것을 연구를 했더니 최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거품이 나는 목욕을 했을 때 이 진드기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재가 서비스를 받는 분은 받는 분은 방문 목욕을 받게 돼 있고, 노인 요양시설에서 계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을 받게 돼 있고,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공, 어, 낮 동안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도 일주일에 한 번씩 목욕을 하게 돼 있어요. 머리를 감기는 것까지 해서 목욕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으로 정해놓은 이유는 옴을 예방하기 위해서이다. 이 때를 빡빡 미는 목욕이 아니라 우리가 거품이 나는 샤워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방문 목욕 같은 경우에는 이 전에 요양보호사 일 하기 전에 예전에 세신이라는 직업을 가졌던 분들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패스해서 이쪽에서 일을 하시면 매우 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은 두 시간, 세 시간 동안 또는 이 방문 요양 최고 길면 이 등급 같은 경우는 네 시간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그 시간 동안에 보호자와 또는 대상자와 함께 머물러 있, 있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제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목욕은 달라요. 그 달에 대한 명단을 가지고 목욕만 하고 돌아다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도 꽤 많아요. 처음에는 방문 요양을 했는데 나중에 자기하고 이 방문 요양이 적성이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방문 목욕으로 어 이제 돌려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문 목욕을 하는 분들은 이 환자하고 오랜 시간 부딪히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이 하시면은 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주야간 보호센터는 요즘에 이제 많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주간이나 야간이나 특정한 시간을 보내고 다시 어디로 와요? 집으로 오죠. 그래서 아침에 주간보호센터 차가 모시러 오고 오후에 모셔다 주고, 그렇죠. 마치 어린이, 어린이 집에 어린이, 어린이집과 거의 비슷하죠. 유치원하고. 그래서 주간보호센터를 어, 노치원이라고 부릅니다. 노인을 모시는 곳이다. 그래서 어, daycare center, 그래서 낮 동안에 주로 모시죠. 그래서 땡땡이 주간보호센터라고 불러도 그 속에는 이 야자가 생략이 돼 있어요. 이게 발음이 불편하니까 야간이라는 말은 생략하고 있죠. 그래서 최대 밤 열 시까지는 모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센터장님들 재량대로 아, 우리는 낮만 모실래요? 우리는 일곱 시까지만 모실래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주야간 보호센터도 재가 서비스에 들어가는 이유가 잠을 어디서 자냐? 그렇죠. 내 집에서 자죠. 내 집에서 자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잠자는 비용, 비용을 주지 않죠. 그래서 국가는 주간보호센터를 장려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보호는 왜 재가에 들어가 있냐? 그렇죠. 우리 집이 이번에 홍수가 나서 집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공사를 해야 돼. 한 달 동안 어, 있을 곳이 필요해요. 또는 나의 수발을 주로 담당하고 있던 자녀들이 어, 막 이 주, 삼 주 외국 여행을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동안에 어, 우리 부모님을 모실 곳이 없어요. 그럴 때만 잠깐만 모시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재가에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밖에 서비스는 뭐냐면 우리가 길거리를 가다 보면은 어, 의료기 용품 파는 그 상가를 볼 수가 있어요. 복지용구 판매하는 곳. 그래서 이 복지용구는 내가 요, 등급을 받아서 요양시설이나 요양공동생활가정 또는 이런 곳에 있으면 거기에 모든 서비스가 토탈로 제공이 되니까 내 개인적인 용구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머무는 곳이 내 집이다 보니까 휠체어나 미끄럼 방지 매트나 손잡이나 이런 게 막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에 한해서만 이 복지용구를 어, 비싼 것은 대여하고 싼 것은 좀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그 밖에 서비스로 들어가요. 집에 계신 분에 한해서요. 그러니까 이분이 침대를 대여받았어요. 개똥이 어르신께서. 그런데 이제 자녀들이 요양시설에 입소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그러면 대여받은 물품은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는 의료기 상사가 참 많았어요. 복지용구 대여하는 곳이. 근데 요즘에는 많이 없어졌어요. 왜 그러냐면 이 대여, 대여에서 문제가 많이 생긴대요. 이 시설로 가거나 이분이 돌아가시거나 또는 멀리 이사를 가면 이 대여 물품이 돌아오는데 거의 다 망가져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 또 대여를 할 수도 없고 나는 그 비용을 음, 그 맨 처음 투자한 비용을 뽑지도 못한 채 이제 큰 손해를 보신대요. 그러면서 이제 의료기 상사들이 많이 없어지게 됐죠. 자, 그래서 재가의 포인트는 잠을 어디서 자냐? 내 집에서 잔다. 내 집에서. 그래서 국가 입장에서는 재가가 주가 되는 거예요. 잠자는 비용을 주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서 등급을 받으면 방문요양, 방문목욕, 주야간 보호 서비스, 단기 보호 서비스, 그 다음에 복지용구 대여, 구매, 이 다섯 가지 서비스를 다 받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이제 단기 보호 같은 경우에는 부득이한 경우에 이제 잠깐만 부모님을 모셨는데 이제 단기 보호에서 장기 보호로 넘어가는 일이 또 어, 많아요. 왜냐면 한, 한 달 같이 안 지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머니, 그 오지 마시고 거기서 지내세요. 이러면서 이제 단기에서 장기로 넘어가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 보호만 하는 곳이에요. 이런 곳은 없어요. 그냥 노인요양시설이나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에다가 잠깐만 맡기고, 그렇죠. 차후에 시간이 삼 개월 안으로 계시다가 집으로 다시 컴백하시는 건데, 대체로 이런 경우에 다시 집으로 컴백하시는 분을 제가 못 봤어요. 자, 그 다음에 한 장을 또 넘기시면은요, 이제 학대가 나오죠. 그래서 이 학대를 받는 분을 보호하는 곳, 학대가 의심이 되거나 학대를 발견했을 때 신고하는 곳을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라고 해요. 어, 이 부분은 참 쓸쓸한, 어, 쓸쓸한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되었을까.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에 학대가 의심이 되거나 학대를 발견하는 경우에 신고하는 곳이 어디냐? 그러면 정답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노인보호 전문기관이 없다. 그러면, 어, 경찰서, 파출소도 정답이죠. 어쨌든 법적인 신고를 하는 곳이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인 일자리, 어, 기관이 있어요. 그래서 노인 일자리 전담 기관. 그래서 노인 인력 개발 기관. 그래서 이제 노인 나이를 먹었어도, 어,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죠. 이제 그분들에게 직업을 연결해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직업 교육을 시-, 시킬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곳을 노인 인력 개발 기관 또는 노인 일자리 지원 기관, 노인 취업 알선 기관 이렇게 있는데 이곳을 노인 일자리 전담 기관이다. 그런데 이런 곳을 이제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대체로 이런 곳을 따로 만들지 못해서 노인복지관 안에다가 부속으로 이 사업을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시니어 사업 중에서, 어, 또 뜨는 것이 바로 노인 일자리 전담 기관이죠. 그래서, 어, 노인 인력 개발, 노인 취업 알선 기관 이런 곳을 뭐라고 부르냐? 그러면 정답은 노인 일자리 전담 기관이에요. 자, 이제 학대 피해 전용 쉼터가 있어요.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 쉼터라는 말이 붙으면은 쉼터, 어, 휴식을 취하는 곳이에요. 무엇으로부터 휴식을 취, 취하냐? 그렇죠. 괴롭힘으로부터. 그래서 앞에 노인이 붙었으니까 노인 학대로부터 얼마나 마음, 몸과 마음이 상처를 받았겠어요. 그래서 몸신의 마음심, 그래서 심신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여기에서 그 상처를 치유하는 곳을 쉼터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학대받는 노인이 주로 쉬는 곳이니까 학대 피해 전용 쉼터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땡땡이 쉼터 이렇게 보면은 아, 저기는 몸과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곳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동 피, 아동 피해 전용 쉼터, 그 다음에 가정폭력 전용 쉼터, 이렇게 쉼터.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제 우리 요양보호사의 선생님들의 탄생의 근거지가 된 제도가 나왔네요. 드디어. 자, 고령. 이 제도의 주 고객은 노인입니다. 노인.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법적인 노인은 몇 살이냐? 육십오 세 이상이죠. 그래서 육십오 세 어, 이상이신 분을 일 순위로 간주를 해요. 그래서 우리 고객의 첫 번째 조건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이고, 또는 육십오 세는 안 됐는데 수발이 필요한 병을 너무 일찌감치 걸린 거예요. 그래서 노인성 질병. 노인성 질병이란 수발이 필요한 병에 걸리신 분이에요. 이런 분들이 이러한 이유로 인해서, 어, 일상생활을 스스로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분들에게 우리가 몸과 관련된 서비스, 신체 서비스, 그 다음에 가사 생활과 관련된 가사 서비스를 내보내는데 가이드라인이 있죠. 어떤 가이드라인? 그렇죠. 요양급여와 관련된 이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서비스 품목을 제공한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노후의 건강은 더욱더 증진될 것이고, 그러면 이 건강하다는 거는 말 그대로 건강이에요. 계단을 올라가는 것은 건강한 거예요. 그런데 증진이 붙으면 계단을 휙 하고 날, 날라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더 건강하게 날아다니게 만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를 건강 증진. 이게 노, 노인분들이 건강하니까 일상적인 생활이 좀 안정스럽겠죠? 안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안정이 도모가 된다.
그리고 예전에는 효자, 효부, 효녀가 노인 부양을 전적으로 떠맡았어요. 사적 부양에서 모든 것을 해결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국가가 노인과 관련된 부양의 의무를 나눠지겠다고 했어요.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를 가지고. 그러니까 노인 때문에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는 일이 좀 줄었죠. 그래서 가족의 부담이 덜어졌어요. 그러니까 노인 때문에 싸우고 가정이 파탄나고 하는 일이 줄어드, 줄어드니까 국민의 삶의 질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삶의 질 향상이 되었다. 이게 바로 이 제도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이엠에프라는 경제적인 그 대란을 겪으면서 집집의 효자 효부들이 길거리에 실업자가 돼서 나앉게 됐죠. 그런데 평균 수명이 길어진 부모님을 어떻게 감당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제 오래 사시다 보니까 예전에는 동네에 한두 분 정도 계셨던 노망, 치매 걸린 분들이 이제 많아지게 된 거죠. 아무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그래서 노인 때문에 가정이 집집마다 편안할 날이 없었던 거죠. 이 부분을 지켜보던 국가가 이제 더는 사적인 부양에 노인의 문제를 다 맡겨놓을 수가 없다. 이제 우리가 국가가 제도를 만들고 예산을 집행해서 공적 부양을 하자. 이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 한마디로 말하면 노인 수발법입니다. 노인의 수발을 국가가 책임지는 제도이죠. 그래서 이천팔 년 칠월 일자로 시행이 됐고 지금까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 제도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집집에 노인 때문에 못 살겠다고 아우성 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었잖아요. 그리고 이 제도의 가장 큰 혜택을 본 집단은 누구냐? 노인 시설도 아니고 복지관도 아니에요. 바로 전에 없던 직업이 새롭게 등장했죠. 요양 등급 대상자를 돌보러 나가는 요양보호사, 케어 매니저, 바로 요양 선생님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시대예요? 누가 뭐라 해도 장수의 시대이고, 그런데 장수는 장수인데 어떤 장수예요? 아픈 채로 오래 사는 유병 장수의 시대예요. 그리고 불효자의 시대예요. 요즘은요, 엄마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어요. 엄마가 이러죠. 야, 엄마가 이렇게 병원에 있는데 너는 병원에 와보지도 않고 엄마 혼자 이렇게 심심하게 놔둘 거니? 그러면 자녀가 뭐라는지 아세요? 그 엄마 그 간병비 그 얼마야? 내가 보내줄 테니까 간병인분하고 같이 놀아. 그리고 자기는 바빠요. 왜 바빠요? 게임하느라 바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자녀들은 가장 무엇에 대해서 인색하냐면 시간, 자기의 시간을 쓰는 것을 가장 인색하게 생각해요. 아깝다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자녀에게 의탁하는 시대는 이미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병장수의 시대, 불효자의 시대, 그리고 초고령의 시대를 맞이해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서비스이면서 밀접한 직업이 뭐냐? 바로 요양보호사인 거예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세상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걱정하지 마세요. 한번 태어난 사람들은 생로병사를 겪으면서 늙고 병들고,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은 계속해서 불효자가 나올 것이니까요. 자, 그래서 이쪽은 마르지 않는 샘물이고 그 다음에 망하지 않는 직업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사람에게서 사람으로 직접 서비스가 전달이 되어야 되기 때문이죠. 이거는 인공지능이 할 수가 없고요. 로보트가 할 수가 없고요. 버튼을 눌러서 해결할 수 있는 서비스가 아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직접 서비스만이 살아남고 우리가 버튼을 누르는 직업은 이제 점점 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주변에서 그런 현상을 보고 있잖아요. 저는 예전에 언제 깜짝 놀랐냐면요. 아주 오래전에 이제 타 지역을 가려고 버스표를 어, 사러 갔는데 그 자동 자판기로 바뀐 거예요. 거기 매표, 매표소에 계신 분이 없어진 거예요. 그걸 보고 제가 그 당시에 큰 충격을 받았어요. 아, 이제 정말 사람이 슬, 설 곳이 점점점 없어지겠구나. 그런데 지금 주변을 살펴보세요. 정말 사람이 설, 설 직업이 점점점 없어지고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많은 직업들이 없어지는데 그 중에 선생님이라는 직업이 굉장히 위험한 직업이래요. 왜냐하면 컴퓨터가 너무 잘 가르치는 거야. 영어, 수학을. 그래서 살아남는 직업은 심리 상담사 선생님. 왜냐하면 심리는 사람의 개개인의 심리를 데이터로 넣어서 어, 에버리지 평균을 뽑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누가 뭐래도 이러한 시대에 살아남을 직업은 직접 서비스입니다. 그런데 그 직접 서비스는 단점이 있어요. 힘들고 어렵고 에너지를 많이 쓰는 직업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삼 디라고 불러서 내박쳐 놨던 직업만이 살아남고 우리가 화이트 칼라라고 불렀던 직업들은 이제 하얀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자, 생각해 보면요. 이 장기 요양 서비스 제도는 놀라운 혁명이에요. 왜 그러냐면 우리 엄마들에게 있어서 예전에 엄마가 주는 서비스에 대해서 우리가 가격을 그 코스트를 책정한 적이 있었던가요? 이게 바로 우리가 무심코 받았던 엄마의 그 정성이 불효자의 시대를 맞이해서, 노령의 시대를 맞이해서 서비스라는 상품으로 재탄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 전직 엄마였던 분들은 어떤 것만 취하고 나머지는 버리면 되냐면 엄마로서 쏟았던 정성, 엄마의 정성은 가져오시고 아줌마 정신은 버리세요. 아줌마 정신은 이쪽 사업장에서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엄마로서 자녀에게 쏟았던 정성은 이쪽에서 서비스라는 항목으로 매우 가치가 높아요. 그래서 엄마의 정성에 약간의 지식과 약간의 기술을 가지시고 더군다나 싹싹하고 상냥하시면 요양 세계에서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수업을 함께 들으시면서 전문 요양보호사 여성으로, 전문 요양보호사 선생님으로 재탄생하시기를, 어, 재탄생하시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